토지 박경리 작가님의 대하소설 전 20권 완독 도전기 하루 10쪽씩 읽기 15일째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서는 간접적인 표현을 통해서 그 등장인물이 또 다른 등장인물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들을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직설적인 표현이 아니라 간접적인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재밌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구체적인 인물의 이름을 언급하거나 어떤 줄거리라든지 사건이라든지 그런 내용을 언급하지 않고 얘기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와닿지 않거나 다소 두루뭉실하게 들리실 수는 있겠는데, 어쨌든 이 지금 하고 있는 기록의 목적이 이 토지 전 20권을 완독하는 데 있고, 매일 최소 분량 10쪽, 또 좀 더 마음을 내면 한 장 정도 이렇게 읽는 분량을 가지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끝까지 읽을 수 있는, 또 적은 분량이다 보다 보니까 천천히 이렇게 정말 글을 읽는 맛을 음미해가면서 읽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제 읽은 부분 중에서 문장을 뽑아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느낌을 어디서 받았는지 한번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서희의 울음이 조금 낮아졌다. 여우가 무서워서 그랬던 것은 아니다. 울음을 잡혀보아야 삼월이나 간난할멈은 봉순네 같지 않기 때문이다. 봉순네에게는 엄마 같은 냄새가 난다. 그러나 이들에겐 그 냄새가 없다. 지금 읽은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여러분이 각자 지금 이 완독에 도전한 분들이 각자 앞뒤 내용을 읽어가면서 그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벌써 15일째 동안에 벌써 이렇게 분량이 절반 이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적은 분량이지만 마치 처음에 한번 언급해드린 대로 실제 이 박경리 선생님이 이게 그 문학 잡지에 연재 형식으로 시작을 했던 것이 꾸준히 글을 써오셔서 이제 그것을 이제 완결을 지은 것이 책으로 한 20권 분량이 나온 건데요. 이렇게 읽다 보면 언젠가는 그 20권을 다 읽고, 단순히 그냥 20권을 다 읽어냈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생각과 가치와 또는 마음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것을 한번 직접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